아, 나 이거 패딩 샀거든. 패딩 이쁘지? 사람들이 패딩 존나 잘 샀어.
아이고. 아! 아니 근데 형들 오늘 우리가 일정이 존나 개빠듯한데? 왜 일정이 존나 빠듯하냐면 성태가 하여튼 배그 대회 그런 게 있고, 그리고 앵지가 뭐 중간인가 뭐씩 있고. 가는 게 맞지 지금? 나만 존나 한가하다고? 그것은 인정합니다. 난 그냥 성태 집에 살까 씨바 며칠 동안.
안녕하세요. 배달의 민족입니다.
네, 그 지금 픽업하러 가도 되나요?
예, 오십시오. 다 됐습니다.
네. 아 근데 이거 존나 무거우니까 이지상한테 가지러 내려오라 그래야 되겠다.
어, 형.
야 이지상, 10분 뒤에 지하 2층으로 내려와라.
응?
너 당기라고.
아, 이거를?
그래. 아이 존나 무식하네 진짜.
아, 나는 의자를 당기라는 줄.
가자 가자.
어딘데?
몰라 너도.
나도 모르는데?
어디로 가? 일로 일단 일로 가보자.
어딘데? 쌈장 사오라고. 어, 쌈장 없어?
야 근데 이거 뭐야?
아, 열지 마. 그 방송에 공개하지 마.
누구 건데?
내 여자친구 주려고 산 거야.
아 니가 네 여자친구 주려고 산 거야?
어.
아 그래서 화내지 마. 그냥 공개하지 말라고 하면 되지. 그 무슨 브랜드인지 얘기해도 돼?
아니, 그건 안 되지.
그래?
들으면 알잖아.
근데 왜 이렇게 띠껍냐 개새끼야.
아, 또 때리려고? 아씨. 왜 이렇게 많이 사?
아, 여기서 와, 여기 왜 들어간 거야 여기를? 사고집에서 백업 서로.
난 다 진짜 줘.
왜? 형 언제 왔어?
방금 죽었잖니.
방금? 어.
똥 좀 싸지 마라 임마.
아니 내 형, 내가 외노도를 제대로 해주는데 이 새끼들이 치고 단다니까. 병신 같은 것들.
너희 팀원이 누군데?
흑구라고 병신 같은 게 있어. 싸패랑. 아, 근데 밥 뭐 사오셨어요?
아 형은 또 밥은 푸짐하게 또 차리잖아.
뭐 사왔는데요? 어.
돼지갈비찜, 해물 꽃게찜, 삼겹 김치찜.
야, 아니 왜 이렇게 많이 사왔어?
니 많이 먹으라고.
나는 근데 요즘 다이어트해서 많이 안 먹는데.
지랄하지 마.
<laughs> 나 살 좀 빠지지 않았어?
아니 1도 안 빠졌어.
아, 아니 살 빠졌잖아.
너 머리숱이 좀 빠졌어. 뒤에서 보니까.
아니 진짜 스트레스를 존나 많이 받아서. 아, 이거 빨리 장기유방을 해야 되고.
장기 휴방?
장기 시상식 끝나고 장기유방 해야죠. 아, 장기유방 안 하세요?
저는 못합니다.
왜요?
팬들이 하면 죽인대요.
잠깐만요. 좀 쓰레기들 좀 쳐낼게요.
왜? 평생 쉬자 나락. <laughs> 이 새끼 미친 새끼. 장기 휴방한다는 소리에 나락이로 치는 새끼들 다 블랙하고 있어.
표정. 10일이라는 게 무슨 말이지? 10일 쉰다고?
2주.
아, 그러니까 4일 늘어나가지고 지금 형들이 많이 화가 난 거구나.
아니 그러니까 원래 그거였어. 원래 깨바이가 10일 쉰다 그랬어. 근데 이 새끼 갑자기 3주 쉰대.
응.
그럼 나도 뭐야? 나도 2주는 쉬어야 돼, 여러분들.
깨박이가 뭔 상관이야?
아, 족같잖아요.
그냥 차라리 부탁을 하세요. 4일만 더 늘려주세요 라고 부탁을 하지. 깡패입니까?
저기요.
왜요?
제 방송이고 제 세상입니다. 아니 보기 싫으면 나가시면 돼요. 맞잖아요.
근데 채팅창에 뭐라고 도배되고 있는지 알아요? 제 채팅창.
뭐라고요?
너나 잘해. <laughs> 저도 제 세상입니다. 아가리 하세요.
아 예.
덜자 덜자. 태윤이 거 덜고 나서. 이거 김봉준 옷이에요. 김봉준 옷.
아 맞아, 집에서 갖고 왔어.
야, 1500시간이랑 그 티랑 바꿔온 거구나.
아니야, 그냥 들고 왔는데?
아니 그러니까 네가 얻은 거는 1500시간과 이 티밖에 없다고.
3080 그것도 얻어왔잖아, 그래픽카드.
얼마인데 그거?
그거 개 비싸던데? 130만 원 하던데? 인터넷 보니까.
나한테 팔래?
어, 살래?
어.
얼마에?
80만원.
에이, 새 건데? 아예 뜯지도 않았는데?
에이 형인데 형이 이때까지 니한테 밥값 사주고 술 사준 게 얼만데.
아이, 동생인데.
80.
100, 100.
80. 아니면 안 사.
새 건데 사지마.
너 이거 밥 더치페이. 8만원.
지랄 안 먹고 말지.
먹지마 병신아. 먹지마.
나 5,000원 내고 5,000원치만 먹을게. 그럼 어떤데?
어 그거 안 돼. 어차피 지금 전재산 100만원이잖아.
응.
80만원 더 하자.
아, 100만 원. 아, 100만 원 사줘 좀. 어떻게 50을 후려쳐. 진짜 후려쳐 맞을래?
90.
100.
90.
아, 100.
90. 어 잡았다.
100에 100에 딜.
90. 90.
100.
90.
100.
90.
100.
90.
100.
90.
100에 해, 100에.
95.
100.
오케이 95 끝.
아, 진짜 100에 하자. 아, 100에 해줘.
90 쇼부 하라잖아 사람들이.
당신들 거야? <laughs> 진짜 어이가 없네. 당신들 거예요?
아이고 우리 지상이 일 잘하네. 님 방송 망하면 진짜 이걸로 취직하자. 매니저로.
해줄래?
어 월급 얼마?
재워주면 200이면 돼.
어?
밥 사주고 재워주면 난 200이어도 충분할 듯.
진짜?
응. 형 해줄래? 그럼 밥 따서 형네 집으로 찾아가.
응 해줄게. 어 찾아와. 밥값이랑 그리고 그거 뭐야 집만 해주면 되는데 그러면 뭐
아, 술값까지 지원되나 혹시? <laughs>
그냥 여기서 뛰어내려라.
아, 나 이거 패딩 샀거든. 패딩 이쁘지? 사람들이 패딩 존나 잘 샀어.
아이고. 아! 아니 네가 이렇게 나이 많은 형을 때리면 돼 안 돼? 네가 몇 살이야? 형 32살이야.
아, 그래?
7살 차이. 네가 아버지 올챙이일 때 형이 운동장을 뛰어다녔다고 개새끼야.
아, 진짜? 아, 나 너무 동안이어서 동갑인 줄 알았네. 쏘리. 몰랐네. 아, 나 너무 동안이어서 내 또래인 줄 알았어. Sorry. Sorry sorry.
자, 하나, 둘. 야, 이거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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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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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아니 이거 20kg다 임마.
오, 오, 오. 아, 턱걸이도 보여주면 안 돼? 이왕 하는 거? 턱걸이 잘 하는 거 같던데? 오, 오. 야, 저 몸이 올라가네. <laughs>
그리고 이 여생이 존나 그거 귀여운 거.
뭐?
너 뭘 보냐?
<laughs> 성아 이런 거 처음 봐서 그럴 수도 있어, 형. 집에서 이건 있는데 이런 건 처음 봐서 그럴 수도 있어.
너 뭘 보냐?